길이 평균이 21이 4개의 끈이 있대요. 4개의 끈? 4개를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라고 하고 그 4개를 평균 냈더니 얼마다? 21이다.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크로스로 곱해서 84가 돼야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각 끈의 길이를 한 변으로 하는 4개의 정삼각형을 만든다고. 이렇게 각 끈의 길이를 한 변으로 하는 뭐 이게 A, 뭐 이런 느낌인가? AAA, BBB, CCC, DDD 이렇게 4개의 정삼각형을 만들 때 정삼각형 4개의 둘레의 평균의 길이, 이거 둘레 3A, 이거 둘레 3B, 이거 둘레 3C, 이거 둘레 3D의 평균은 4로 나누어라 이런 얘기죠. 따라서 4분의 3 묶어주시고 A, B, C, D 한 개씩 들어갈 거야 이가. 근데 그 값이 얼마다? 고렇지, 고로참치 84라 이 말이죠. 약분해서 21, 3, 2, 6에 63이 내가 알고 싶었던 정답인 거죠. 됐나? 어렵지 않네요. 넘어갑시다. End.